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 김민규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또 추석이 왔는데요. 어, 이번 연휴 굉장히 길죠? 어, 이번 연휴 동안 어, 귀성길, 귀경길 굉장히 안전하게 다녀오시고 어, 가족분들과 행복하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어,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혁입니다. 네, 무더웠던 여름이 가고 어느덧 선선한 바람과 함께 추석이 왔습니다. 네, 이번 추석이 이제 굉장히 연휴 기간이 길다고 들었는데 긴 만큼 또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추석 명절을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챙겨 드셨으면 좋겠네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름부터 굉장히 바쁘게 동물원으로 달려왔기 때문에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가족들과 함께 뭐 여행을 가기도 하고 맛있는 걸 먹으면서 어, 재충전하는 시간을 보내게 될 것 같고요. 이제 또 다음에 다가올 재밌는 일들을 위해서 열심히 또 준비하고 리프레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굉장히 또 요즘 일교차가 큰 만큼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면서 어, 이번 명절, 이번 추석도 굉장히 의미 있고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해피 추석!